이제 십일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슬 하나를 뜨고 짧은뜨기를 뜨고 사슬 두 개를 뜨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를 코를 건너뛰고 짧은뜨기 세 코, 짧은 두 코 눌려뜨기 한 번, 짧은뜨기 두 코, 빼뜨기를 하고 십이 단과 십삼 단은 그대로 짧은뜨기 열 코를 합니다. 짧은뜨기 하나를 하고 보니까 짧은뜨기가 아닌 사슬코가 나오는데 사슬 반코만을 이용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반대쪽 반코는 정수리를 뜰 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사슬 반코만을 이용해서 짧은뜨기를 떠줍니다. 그다음에 나머지 짧은뜨기 위에 짧은뜨기를 끝까지 해줍니다. 빼뜨기를 해주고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줍니다. 휘감아 조일 거기 때문에 매듭을 사슬 한 코에서 매듭을 짓지 않고 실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줍니다. 돗바늘에 실 끝을 끼워서 휘감아 조여 마무리하고 솜을 넣는다고 했는데, 휘감아 조여 마무리는 모든 코에 사슬 모양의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, 모든 코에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어줍니다. 마지막 코도 처음에 빼뜨기 한 코까지 넣어줍니다. 그래서 실을 당겨서 조여줍니다. 매듭을 져서 처리하는데 매듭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짓는 것이 아니라 뜨개물에 실 한 가닥을 걸어서 매듭을 지어주도록 합니다. 구멍이 작게 꼭 조이고 매듭도 지어서 뜨개물의 안쪽에 실을 감춰줍니다.
남은 실을 안에 넣고 곰 머리에 솜을 채워줍니다. 귀에도 넣어주고 적당한 뜨개물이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 적당하게 넣어줍니다. 떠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빼고 뜬 다음에 채워주도록 조금 적게 넣어줍니다.